십이일 금 현장지도부 회의 발언 내용입니다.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요즘 광화문의 우리공화당 천막당사에 대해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 핫이슈가 되었습니다. 한가한 모양입니다. 한반도 정책 문제, 북한 비핵화 북핵 폐기 문제, 일본의 악의적인 경제보복 등 풀어야 할 국내 문제가 너무 많은데 우리공화당의 애국 천막당사까지 신경을 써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공화당 천막당사 투쟁 육십사 일째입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옥중투쟁 팔백삼십사 일째입니다. 우리가 말로 팔백삼십사 일을 말하지만 죄 없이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오랜 시간 감금되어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상황입니다. 어제 신문, 방송에서 보도된 유월 이십오일 행정대집행 관련 청와대의 발언과 이낙연 총리가 맞장구치는 발언 등을 종합해보면 그날 문재인 씨 말대로 현행범으로 다 잡아들었으면 용역깡패들 거의 다가 현행범으로 잡혀갔어야 합니다. 제가 행안위에서 진영 장관에게 지적한 것은 왜 용역깡패들이 우리공화당 당원들에게 무자비하게 폭행을 가하는데도 경찰이 밖에서 보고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사람들이 다치는데도 왜 보고만 있냐고 말려야 하는 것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또한 폭력 동영상을 상임위에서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에서는 그 내용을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아침에 누가 누구를 폭행하고 누가 현행범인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비폭력을 했고 함마와 각목, 칼을 들고 무자비하게 행정대집행법에 어긋나게 행정대집행을 한 것은 그들입니다. 그들은 이 내용을 전혀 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박원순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과거에 무엇을 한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국무회의에서 대놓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날 행정대집행을 하는데 우리는 이백 명이고 밖에는 삼천오백 명이 있었습니다. 이백 명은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항을 했다면 생수를 뿌리고 생수병을 던지고 누웠던 것이 저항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행동이 폭력적이고 위협적이어서 그 행정대집행하는 공무원들이 무력감을 느꼈다고 대놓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제 각 언론사도 행정대집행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촬영한 장면도 이백오십만 이상이 보는데 국민들이 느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기사의 댓글은 만 사천 명 대 육백 명이었습니다. 만 사천 명은 화났다. 도대체 뭐하는 짓이냐? 우리공화당 천막당사가 무엇 때문에 만들어졌는지 아는가? 그동안 민주노총이나 좌파들이 수도 없이 광화문 광장을 불법 사용했는데 왜 우리공화당 천막투쟁만 탄압하냐? 이것이 어제까지의 댓글입니다. 이런 댓글만 만 삼천 개가 넘습니다. 문재인이 잘했다는 댓글이 칠백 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국민들이 벌써 형평성과 공정성에 벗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법이라는 것은 형평과 공정이 최선의 무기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것을 벗어나서 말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우리공화당의 천막당사가 왜 설치되었는가를 언론방송에서 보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 당원들도 유튜브도 우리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돌아가신 다섯 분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이 천막을 설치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다른 곳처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민주노총의 이익을 위해서 정부와 싸우기 위해 천막당사를 설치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실규명을 위해 설치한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 철저하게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